안녕하세요, 기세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브로냐 이돌 가이드라는 주제로 준비를 하였는데요. 브로냐를 평가하자면 현재 상시 캐릭터지만 거의 모든 파티 조합에 다 사용이 가능하고 픽업 캐릭터와 비교를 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영 티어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돌파 능력조차 굉장히 좋아서 오히려 픽돌이 날 때 브로냐가 나오면 완전 thank you라는 인식이 있잖아요. 최종적으로 브로냐는 이돌이 되었을 때 진정한 고점을 보여준다는 평가가 있는데 좋은 부분이 물론 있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브로냐 이돌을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단점에 대해 그리고 자세한 세팅 방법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일단 브로냐 이돌파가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 건데요. 핵심만 말하자면 브로냐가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속도 버프가 생깁니다. 말 그대로 브로냐랑 같이 사용하는 딜러에게 속도 버프 삼십 퍼센트를 주게 됩니다. 그냥 단순 속도 삼십 퍼센트 버프만 봐도 너무 좋은 사기 능력인데 해당 돌파의 고점은 바로 브로냐가 주는 속도 버프로 인해서 속도 신발을 착용하는 딜러가 딜 기대값을 올려줄 수 있는 개수 신발을 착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에 가장 큰 의미가 있는데요. 그럼 브로냐와 같이 사용하는 딜러를 보면서 추가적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을 텐데요. 경류, 블레이드, 제레, 아젠티 해당 캐릭터들을 토대로 세팅 방법부터 보자면 브로냐의 속도 버프는 각 캐릭터별 기본 속도를 바탕으로 올려줍니다. 그래서 블레이드를 예로 들자면 이렇게 계산식이 나오는데 결국 유물 부옵션에 속도 버프가 하나도 없어도 백이십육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브로냐 블레이드만 사용하신다면 블레이드의 유물 속도 부옵션을 팔에서 십만 챙겨도 백삼십사에서 백삼십육이 되기 때문에 블레이드가 일 턴 이 행동이 가능하고요. 완매가 있으시면 최대 속도 십 퍼센트를 올려주니까 사실상 하나도 안 올리고도 속도 세팅이 가능한 거죠. 참고적으로 속도 세팅이 정리된 표가 있어서 공유를 드릴 텐데요. 속도가 백사가 넘어가면 사실상 더 이상 추가 속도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육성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세팅 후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브로냐가 이돌이라고 다 어울리지는 않았는데요. 일단 블레이드, 제레, 아젠티 모두 사용감이 너무 좋았는데 경류 같은 경우 공신으로 운영을 하면 사실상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이유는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블레이드가 에이치피 신발을 착용하고 지금 현재 속도가 백십일이고 브로냐가 백삼십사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원래는 속도 신발을 세팅하면 블레이드, 브로냐, 블레이드 이게 정석이잖아요. 근데 이돌부터는 브로냐, 블레이드, 블레이드, 브로냐, 블레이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또 있는데요. 브로냐가 전투 스킬을 사용하면 바로 블레이드가 속도 버프가 되는 게 아니고 블레이드가 행동을 한 후에 버프가 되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정석을 보셨다면 경류로 넘어갈 건데요. 속도는 블레이드와 동일하게 백십일로 세팅이 되었고, 경류와 브로냐 이돌의 메커니즘 충돌을 말씀드리자면 경류의 전백에 있습니다. 이게 속도 세팅을 완벽하게 해도 전백 상태에 들어가게 되면 행동 게이지 증가로 인해서 브로냐의 속도 버프가 사라지는 상황이 발생되는데요. 그래서 예열을 할 때 경류와 전백 상태의 경류가 속도가 달라져서 완전히 꼬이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최종적으로 정리하자면 경류는 브로냐보다 속도를 높게 세팅해서 운영하시는 게 사이클적으로 데미지 고점이 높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브로냐 이돌에 대해 정리를 해봤는데 장기적으로 스타레일을 하신다면 이돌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미래의 브로냐를 위해서 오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끝!